할렐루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 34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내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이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냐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앞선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이제 고치시는 기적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의료행위를 금지해 놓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내 아버지다라고 불렀어요. 내 아버지. 이는 유대 지도자들이 봤을 때 신성 모독죄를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도 어긴 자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유대인들이 잔뜩 화가 났습니다. 게다가 당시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을 함께 식사하면서 어울리면서 기존 유대 지도자들의 그런 어떤 미움을 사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거 대상이 돼요. 그들의 제거 대상. 그래서 25절 한번 다시 보시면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예수님을 보고 어떤 사람이 저 사람 유대인들이 죽이려는 사람 아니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공식적으로 유대인들에게 블랙리스트라고 하죠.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는 사람이에요. 이제 유대인들이 다 죽이고자 한다. 이게 벌써 소문이 나 있는 상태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계속하십니다. 중단하지 않고 사람들을 계속해서 가르치시는 일을 하죠. 그런데 아무도 예수님을 해치지 못합니다. 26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드러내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보라, 드러내게 말하되. 그러니까 예수님이 드러내서 그냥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는데요. 당국자들이 가만히 있는다고 합니다. 왜 당국자들은 가만히 있을까? 30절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예수님을 아무도 해하지 못했던 이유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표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무도 손댈 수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구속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만 예수님이 이제 해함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직 때가 안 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막 분노하고 저 사람을 죽이려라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도 예수님께서는 멀쩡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다 하나님의 때에 의해서 권력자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것은 어항 속의 물고기 같은 거죠. 어항 속의 물고기는 스스로가 자유롭게 헤엄친다고 생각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쪽으로 갔다가 뭐 저쪽으로 갔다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죠. 하지만 그 어항 속의 물고기는 그냥 다 주인의 손하에 있습니다. 만약에 그 주인이 그 어항을 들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버리면 물고기는 자기가 이동한지도 모를 거예요. 전혀 다른 장소에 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도 그렇죠. 사람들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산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우리가 잡으면 예수님 잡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겠지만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하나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예수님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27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사람들의 또 오해가 있었어요. 메시아가 오실 때에는 아무도 모르는 게 신비스럽게 올 거다. 그 메시아의 어떤 출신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거다. 그런 어떤 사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냥 이거는 뭐 성경적인 뭐 딱히 근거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의 눈에 비친 예수님은 딱 보였죠. 아, 나사렛 출신, 목수의 아들, 갈릴리 사람, 아, 요셉의 아들, 아, 내가 아는 사람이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못한 거죠. 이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아는 것은 그냥 나를 보고 그냥 외적인 것을 아는 거지, 내가 정말 누구에게로 왔는지, 나는 하나님께 왔는데 너희는 그 하나님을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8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너희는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알지 못하지 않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아, 예수님 안다. 그런데 예수님 잘 몰라요. 그냥 사실 얘기해보면 그냥 겉만 아는 거지, 예수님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어떤 사명을 갖고 있는지 사람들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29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정체성이었어요. 하나님이 보낸 자, 다른 말로 하나님의 대사. 책 제목도 이게 있었죠. 하나님의 대사, 하나님이 보낸 사람. 그래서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신의 생각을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모든 것을 다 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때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34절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나 조금 있다가 돌아갈 거야. 하나님께 돌아갈 거야. 그러면 너희는 나를 찾아도 찾지 못할 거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너희에게 주어진 기회는 영원한 것이 아니라 제한적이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때가 있고 더 이상 듣고 싶어도 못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 있는 곳에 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했는데 유대인들은 이 말을 듣고 아 그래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비꼽니다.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치더인가. 예수님은 조롱하면서 아 유대 땅에서 안 먹히니까 이제 헬라로 가겠다는 거야? 거기 가서 설교하겠다는 거야? 라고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웃음은요 나중에 실제로 진짜가 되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복음은 정말로 헬라로 흘러갑니다. 로마로 흘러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이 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몸도 허락해야 돼요. 제가 책에서 읽은 좀 재미있는 이야기인데 혹시 들어보셨을 수 있겠는데, 책을 쓴 목사님이 어촌마을에서 이제 사역을 하시는 분입니다. 어촌마을, 당시 한 20명, 한 30명 정도 모이는 그 작은 교회였어요. 거기에 이제 부임을 하셨는데 지금 그 교회가 이제 부흥해서 2,000명이 넘는, 지금도 성장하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이 목사님께서 이제 설교 시간에 기도해야 된다, 뭐 전도해야 된다, 이걸 막 굉장히 강조했어요. 특별히 새벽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강조했는데 권사님에게 이제 새벽 기도 좀 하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권사님이 알겠다 해놓고 안 나오는 거예요, 새벽 기도에. 계속 권면을 했어요. 권사님 새벽 기도 좀 나오십시오. 기도해야지 교회가 살지 않겠습니까? 근데 권사님이 계속 안 나와요. 알고 봤더니 이 권사님이 고추를 키우셔요. 고추. 근데 얼마나 고추를 정성껏 키우냐면 새벽마다 그 고추밭에 가가지고 벌레도 잡고 약도 치고 잡초도 뽑고 이 고추밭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시간을 다 쓰는 나머지 새벽 기도를 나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듣고 고심하다가 어느 날 고추밭에 가서 그 고추를 다 뽑아버리십니다. 한두 개만 뽑은 게 아니라 전부 다 뽑았대요. 몇 시간 동안 손에 물집이 잡힐 정도로 막 고추를 다 뜯어버렸어요. 권사님이 이제 새벽에 다음날 갔다가 이제 깜짝 놀란 거죠. 고추가 다 뽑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끙끙 앓고 누웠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이제 목사님이 심방을 갔어요. 권사님은 이제 목사님을 보자마자 막 부들부들 떨리는 목소리로, 목사님, 내 평생에 원수진 사람이 없는데 어떤 죽일 놈이 우리 고추밭에 와가지고 이 고추를 다 뽑아갔다고 막 하소연을 하시는 거죠. 그 말을 들은 이제 목사님이 굉장히 난감하시죠. 하지만 용기를 내서 권사님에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그랬어요. 권사님이 이제 믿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막 손에 있는 물집도 보여줬어요. 권사님 보십시오. 제가 그거 뽑다가 이렇게 됐다고.
그 말을 듣는 권사님이 충격을 받고 왜 그랬냐고 막 따지었습니다. 목사님이 이제 정색을 하면서 말씀하셨어요. 권사님 생각해 보세요. 수십 년 동안 교회 다니고 예수 믿고 권사까지 되셨는데 고추밭에 정신 팔려서 당근 권사님이 지금 고추밭 때문에 심장이 떨리고 치가 떨려서 말도 못하겠다고 하셨는데 권사님 한 번이라도 예수님 십자가 때문에 심장 떨려본 적 있냐고, 기도하지 않아서 심장 그렇게 떨려보신 적 있냐고 이렇게 이제 물으셨어요. 권사님이 이제 그 말을 듣고 이제 입을 다무셨는데 여러분 7분 동안 침묵이 흘렀어요. 7분. 서로 말 안 하고 보고 있는데 7분 동안. 7분 뒤에 권사님이 그 젊은 목사한테 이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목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 고추가 뭐라고? 그 고추가 뭐라고? 그렇게 이제 회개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새벽 기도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 주변에 있던 많은 분들이 새벽 기도에 함께 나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모두 고추밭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죠. 자기도 안 나오면 뽑힐까 봐 고추밭. 그래서 새벽 기도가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그 교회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제 부흥하고 있는 그런 교회라고 합니다. 어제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명절에 좀 예배를 드리면서 요즘 뭐 최근 뭐 이제 인원이 이제 조금씩 빠졌는데 빠진 분들을 이제 보니까 이 교회에 정말 나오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사정상 나오지 못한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허락치 못해서 나오고 싶은데 어떤 분은 몸이 안 좋고 어떤 분은 가정에 일이 생기고 또 어떤 분은 직장에 일이 생겨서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못 나오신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이 은혜의 때에만 가능하다. 우리가 언젠가는 예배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몸이 아파서 집에만 계시는 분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예배를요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귀하게 사용해야 되죠. 여러분 이 예배 때 우리가 늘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참된 예배, 복된 예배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또 예배 드리는 시간, 하나님 참으로 소중한 시간인데 하나님 우리가 형식적으로 드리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드려지는 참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고추밭에 팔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에 팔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이들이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과 환경을 주님 열어주셔서 늘 우리 교회가 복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